흥할 흥자입니다. 또는 흥겨울 흥자, 흥흥자도 돼요. 흥흥. 요걸 먼저 알아야 됩니다. 요것은. 자, 요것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것입니다. 이게 절구구죠.
예.
절구구. 곡식을 이렇게 여기다가 넣고 찢는 곳. 절구통이라 그러죠.
예.
절구공이로 찢는 이 절구를 말하는데 이것은 절구 자체 뜻도 있고 어떤 장소를 나타낸다 그랬습니다. 절구 자체 뜻과 뭐라고요? 장소.
소.
한 번만 해요. 절구.
절구.
절구 자체 뜻.
절구 자체의 뜻.
장소.
장소.
근데 이 모양이 이렇게 조금 비슷하게 이렇게 요걸 이쪽으로 모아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자, 요것은 요게 요리 내려와야 되는 거죠. 근데 요게 반씩 나눠가 요리 가고 이리 갔죠. 이렇게 되면은 절구는 절구고 장소는 장소인데 딱 보면 서로 마주보고 있죠.
예.
서로 마주보고 있는 그런 모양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정리합니다. 어떤 장소에서 서로 마주보고 있다 이러면 딱 떨어지죠.
예.
자, 어떻게 마주보고 있어요? 함께.
함께.
함께. 자, 근데 여러분 밑에 있는 이게 뭐죠? 이게.
받들 공.
요것은 이거라 그랬죠. 이제 알 만큼 알 상황이 됐습니다.
예.
받들 공자죠. 받들 공. 자, 서로 마주보면서 두 사람이 함께, 이게 같을 동자, 함께 동자입니다. 함께 들어. 함께 받들죠. 어떤 일을. 그러니까 함께 한다는 뜻 아닙니까? 마주보면서 함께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이 흥해 안 흥해?
흥합니다.
흥하지. 망하는 게 아니고 흥하지. 흥할 흥. 그러니까 일이 즐거워 안 즐거워? 즐거우니까 흥겨울 흥. 그러니까 흥이 막 나. 흥, 흥자도 돼. 흥이 난다 할 때는 명사로서 흥이죠. 그 다음에 흥겹다 할 때는 또 형용사로서 흥겹다죠. 또 흥하다는 것은 우리가 형용사로서 또 흥하다, 흥겹다하고 비슷한 의미로 되죠. 해봐. 흥할 흥, 흥겨울 흥, 흥, 흥.
흥할 흥. 흥겨울 흥. 흥흥.
자, 요 위에 있는 건 그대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고 밑에만 똑같은 요거 뭐 설명할 필요 없이 요것이 이렇게 바뀐다 하는 거죠. 예. 우리가 여러분들 배울 학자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위에 있는 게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버리죠. 요렇게 전체로. 그러면 이 같을 동자하고 본받을 효자하고 다르지만 위에 있는 게 이렇게 바뀌듯이 바뀌었다는 이야기죠. 오케이? 예. 자, 그렇게 해서 또 요것도 정리가 되는 거고. 자, 그래서 받침 이응이 그대로 들어가서 발음이 되는데 이 지금 보니까 흥할 흥도 흥할 흥자하고 흥겨울 흥자하고 의미가 같아요, 틀려요?
같습니다.
아니지. 흥하다하고 흥겹다하고 같아 틀려. 흥한 것은 일이 흥한 거고 흥겹다는 기분이 흥겹다는 거지.
예.
다르죠, 의미가. 흥하다는 의미는 요거라고 해봐. 성행하다, 흥성하다, 유행하다, 일으키다 말은 일성을 해봐.
성행하다, 흥성하다, 유행하다,
싱, 싱, 싱.
싱, 싱, 싱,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싱 하면 뭐야? 싱 하면 흥, 흥미, 취미, 명사가 되잖아요.
흥.
명사가. 예?
알겠습니까? 예, 그걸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410 나을 산자를 봅니다. 여러분 이게 뭔자예요?
설립.
설립자죠. 그럼 이렇게 되면 뭐가 될까요?
삐뚤음하게 설립.
예, 비스듬하게 섰다니, 비스듬하게 서 있는 거죠.
예.
자, 근데 이렇게 되면 여기도 비스듬히 서 있는 거 아니에요? 딱 보면 비스듬히 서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 날생자.
발생.
자, 자식이나 동물이 새끼를 낳을 때, 사람이 자식이나 동물이 새끼를 낳을 때, 사람은 자식이고 동물이 새끼를 낳을 때 비스듬히 몸을 정상으로 이렇게 반듯하게 있지 않죠? 비스듬히 있죠? 그래서 낳을 산자가 됩니다. 얼마나 의미가 좋아요. 의미가 딱 있잖아요. 이 산자 자체가. 비스듬히 서 있는 모양으로 간체가 됐네. 낳을 생자 빼버리고. 자, 받침 니은은 그대로 갑니다. 어떻게 합니까? 삼생입니다. 해봐. 나흘산 찬, 나흘산 찬, 나흘산 찬. 간단하니까 생략합니다. 자, 경사경자. 여기 원래는 바위집 어미지 않습니까? 요게 굴바위 어미고 집을 나타내는데 동물에 이게 쓰일 때는 집이 아니겠죠? 동물이 뿔이 됩니다. 뿔. 자, 사슴의 뿔이고 이게 사슴의 몸통입니다. 몸통. 사슴의 몸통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사슴의 다리 또는 발이 되겠죠. 그래서 사슴의 발과 다리가 길쭉길쭉하죠. 발과 다리가 이렇게 길쭉길쭉한 모습입니다. 몸통이고 사슴 뿔이라는 이야기야. 근데 이것은 원래 사슴 모습을 보고 딱 그린 거예요. 이렇게 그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분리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분리를 할 수 없어. 이게 원래 이게 바위집 어미인데 사슴에 쓰일 때는 바위집이 아니고 뿔이고 이것이 몸통이고 이것은 원래 견줄비 아닙니까? 비수, 날카로운 비수를 나란히 세워놓고 어느 게 날카로운지 견줘본다 해서 견줄비자인데 이걸 이렇게도 쓰죠. 이렇게도. 근데 정확하게는 이렇게 써야 돼요. 이게 정확한 거야. 이건 가짜를 쓴 거야. 이게 더 정확한 거야. 틀리지는 않아. 근데 이렇게 많이 쓰죠. 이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사획이에요. 사획. 이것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획이 되죠. 이게 써도 틀리진 않는데 이게 맞다고요? 해봐. 견줄비.
견줄비.
근데 이때는 사슴 속에 들어있는 견줄비가 아니란 이야기예요. 뭐예요, 그러면?
다리.
다리다, 다리. 자, 이건 사슴 녹자죠. 사슴을 나타내는 사슴 녹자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뭐냐면, 자, 여기 봐봐. 여기 올라가 버려. 이렇게 해가지고 사슴 몸통까지 있고, 발이 이렇게, 이게 축약돼, 발이. 이것도 사슴 녹이에요. 사슴 머리, 사슴 몸, 사슴 길쭉한 사슴 발이 이렇게 축약되어 있는 사슴 녹입니다. 사슴 녹. 사슴 고기를 언제?
뒤에.
뒤쳐져서 가지고 와. 뒤쳐져서, 그러니까 어떤 잔치가 일어났는데 실제 잔치, 이건 말 만든 게 아니라 실제 그래요. 잔치가 벌어졌는데 사슴 고기를 가지고 빨리 제때 온 게 아니고 언제 왔어?
뒤쳐.
뒤쳐져 왔다고. 나중에 왔어. 나중에 왔더라도 마음속으로 축하를 해줘. 그러니까 경사스러운 거야. 그래서 경사경자입니다. 사슴 고기를 나중에 가져와서 마음속으로 축하해 주는 걸 말합니다. 해봐. 경사경.
경사경.
경사경 하면 무슨 고기가 들어가야 돼?
사슴고기.
또 무슨 자가 들어가야 돼? 뒤에 온다, 뒤처진다, 뒤져올 치자가 들어가야 되고, 축하는 어떤 마음으로 해?
뒤에 온다. 축하합니다.
축하하니까 마음으로 하니까 마음심자가 들어가서 경사경자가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렇게 하고, 경사경자는 자, 사슴, 이게 사슴에 들어가 있을 때 이게 뭐라고?
뿔.
사슴뿔. 사슴뿔을 가지고 와가지고 어떻게 축하해?
크게.
크게 축하해. 그러니까 경사스러워, 안 경사스러워?
경사스럽게.
경사스러워서 야, 사슴뿔을 가지고 크게 축하하니까 경사스럽다 해서 경사경자는 그렇게 간체화가 된 겁니다. 중국 사람이 왜 이걸 이렇게 만들었는지는 모르죠. 근데 제가 말을 그렇게 만든 거라고요. 예. 중국 간체자 만드는 원칙이 6가지가 있는데 여기는 그 원칙에 해당이 안 되는 건데 제가 말을 재밌게 만들었다는 이야기예요. 해봐. 경사경.
경사경.
받침 이응은 그대로 왔습니다. 자, 기역이 어떻게 바뀐다고 그랬어요? 한번 해봐요. 조, 가, 가, 학, 창, 창 다섯 번째에 걸렸네요.
조카가
자, 그래서 해봐. 칭.
칭.
경사경, 칭.
칭.
경사경, 경사경.
칭. 칭.
예, 경사경, 칭. 자, 그 다음에 나라 이름 등자입니다. 이러면 이게 뭔자예요? 또 우자입니다.
또 오른손.
또 우자. 이것은 또 우자입니다.
또 오른손.
이것도 또 우자입니다. 자, 두 개 합치면 길게 걸을 발자예요. 길게 걸을 발자. 자, 또 우자, 또 우자인데 또 우자를 두 개 합쳐 놓으면 길게 걸을 발자다. 자, 의미 발휘됐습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자, 항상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렇게 해 놓으면, 자, 활 궁자죠. 활을 칠 숫자죠. 예, 활을 길게 걸어가면서 탁 쳐. 그래서 쏠 발이 되는 거고, 그 다음 떠날 발이 되는 거 이미 발자 설명했죠. 자, 그럴 때도 하나 있었고, 또 요거 나오면서 요거만 하는 게 아니고 요거까지 설명해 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자, 요 간체자는 어떻게 된다 해서 간체자는 요렇게 했죠? 요렇게 했었죠? 그 다음에 터럭 발자, 터럭 발자의 간체자도 요것도 역시 요가 똑같다 그랬죠? 요 발과 요 발의 간체자 했고, 자, 요걸 보면, 자, 이거 길게 걸을 발자죠? 길게 걸어 올라가, 산으로 올라가서 뭐 하기 위해서 올라갔어? 콩 심기 위해서. 콩 두자입니다. 콩을 심기 위해서 길게 걸어가. 근데 콩을 심으려면 밭으로 가야 되잖아요. 밭은 어떤 산 좀 위쪽에 있어, 아래쪽에 있어?
아래쪽.
너는 아래쪽에 있고, 밭은 좀 산 중간에 올라가야 밭이, 원래 밭은 좀 높이 있잖아요. 실제 그래서 올라가야 되잖아. 콩을 심으러 길게 걸어가는데 올라가 밑으로 가.
올라갑니다.
왜? 밭으로 가야 되니까. 밭은 좀 위에 있으니까. 아, 실제 밭은 좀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를 등자. 등산할 때 등자죠. 등산할 때 등자. 자, 이게 등자인데 옆에 고을이 있네. 고을 입지. 고을 입자가. 그러니까 고을하고 관계된 등자니까 나라의 이름 등자. 아까 추나라 추자. 나라 이름 추자 할 때도 꼴 추자에다가 이게 있으면 나라 이름 추, 추나라 추 하듯이 고을입이 있으니까 이것도 고을하고 관계, 즉 나라 이름, 나라 이름 등자네. 이해 가시죠?
예.
딱 떨어집니다. 딱 떨어져. 자, 이 오를 등자는 또 우자로 간체가 된다고. 이건 진즉. 또 우자로 간체가 된 게 여러 개 말씀드렸죠. 황새관, 뭐 이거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위아래 그 땅 위에 나 있는 풀과 땅 아래에 난 뿌리가 대칭하고 있는 거 뭐 여러 가지 했지 않습니까? 그거 여러분 다시 한번 찾아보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혹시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은 없겠지만 교재를 사서 공부하신 분들은 제일 앞에 보면은 간체자 학습 시 참고사항이라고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보시면 또 우자로 관찰된 게 한 8, 9가지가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 생략합니다. 오를 등자는 뭘로? 또 우로 간체화 됐다. 그럼 이건 그대로 이렇게 됐네. 자, 이응자 그대로 받침이 왔습니다. 자, 나라 이름, 나라 이름 등, 떵, 나라 이름 등, 떵, 나라 이름 등, 떵.
兴 兴 兴 兴 兴 兴 产 产 产 庆 庆 庆 邓 邓 邓。